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역시 닭요리 불패신화 어남 선생님이 이어가셨는데요. 우승 축하드립니다. 오늘의 한 끼는 사치닭이에요. 오늘도 쉽고 빠르게 갈 거예요. 자, 따라오세요. 키친타올 깔고 신선한 닭가슴살 올려주세요. 물기 꼼꼼히 제거해주세요. 수분은 마이야르의 적이에요. 예열된 무쇠팬에 오일 둘러주시고 버터 20g 넣어주세요. 버터 녹인 후 닭가슴살 넣어주세요. 양파 반 개를 채 썰어 넣어주세요. 소금 한 꼬집씩 넣어주세요. 양파는 갈색까지 caramelizing 해주세요. 3분 후 뒤집어주세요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와, 대박. 너무 맛있어요. 마치 맛을 응축시킨 것 같이 진하고 부드러워요. 엄마나? 아, 이게 진정 닭가슴살 맞습니까? 육즙이 터져요, 닭가슴살에서. <laughs> 역시 다 이유가 있었어요, 어남 선생님은. 사과가 큰 역할을 해줘요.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!